네. 저와 사회민주당도 미화에 우리 빛의 혁명이 혁명답게 대한민국을 바꿀 수 있도록 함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존경하는 대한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기본소득당 용혜인입니다. 네, 이렇게 찬 공기를 맡으니까 일 년 전 그때의 그 기억, 그 감각이 되살아나는 것 같습니다. 일 년 전 그날 밤 다들 잊을 수 없을 겁니다. 계엄군이 국회에 난입하고 그 절체절명의 순간 우리 국민들께서 막아주시지 않았다면, 국회를 지켜주시지 않았다면 계엄은 결코 막아낼 수 없었을 겁니다. 저는 본회의장에서 계엄 해제 표결을 하면서 확신했습니다. 그날 이후 하루하루 우리 국민들께 목숨을 빚졌다라는 마음으로 그 목숨값을 다하기 위해 최선을 다해 일해왔습니다. 그러나 시민 여러분, 여전히 내란 청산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윤 어게인으로 뭉친 극우화된 내란 세력은 붕괴하지 않았습니다. 내란 재판 중계로 확인한 엉터리 진행, 무더기 영장 기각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과거 파기환송 대선 개입에 이어서 조희대 사법부가 내란 청산의 공든 탑을 무너뜨리려는 것은 아닐지 우려가 들끓고 있습니다. 내란 일 년, 우리 국회가 더욱더 단호하게 나서야 합니다. 국회에 제출된 수많은 내란 후속조치 법안들이 제대로 심사조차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내란 재판부 교체, 이 차 특검, 망설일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내란 세력과의 절대적인 역사적 단절이 필요합니다. 대한민국 국회가 민주주의 최후의 보루를 자처한다면 그 일을 해내야 한다고 단호히 말씀드립니다. 무엇보다 오늘까지도 국민에게 사과를 거부하고 윤 어게인의 둥지로 전락한 내란정당 국민의힘 해산 반드시 완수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책임을 묻지 않는 역사는 반드시 백 배, 천 배의 해악으로 돌아온다는 것을 우리 국민들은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십니다. 십이삼 내란 일 주년, 내란 청산의 단호한 조치 이뤄낼 때까지 기본소득당이 늘 대한국민 여러분들과 함께 싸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